안녕하세요, 트와이스 쯔입니다. 여러분 같이 cheer up, cheer up, baby, cheer up, baby. 화이팅!
네, 안녕하세요. 세시 독자 여러분들. 트와이스 지효입니다. 세시 그리고 트와이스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좀 더 힘을 내.
안녕하세요. 트와이스 나연입니다. 트와이스가 나오는 섹시 6월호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고 저희 보시면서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 Cheer up! 힘내요.
좋아요. 액션!
안녕하세요. 트와이스 모모입니다. 이번에 섹시 많이 봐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트와이스의 정연입니다. 섹시 구독자 여러분들, Cheer up, cheer up, baby, cheer up, baby, cheer up.
안녕하세요. 트와이스 미나입니다. 여러분 힘내세요. Cheer up 하세요. Cheer up. Cheer up. 감사합니다. 섹시 많이 봐주세요.
안녕. 섹시 독자 여러분 모두 cheer up, cheer up, cheer up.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네, 안녕하세요. 트와이스 사나입니다. 항상 건강하고 힘내세요. Cheer up!
안녕하세요. 트와이스 채영입니다. 저희 6월호에 저희 트와이스가 나오니까요. 저희 보시고 항상 힘내시고 건강하세요. Cheer up!
One in a million! 안녕하세요. 트와이스입니다. 네, 저희 트와이스가 지금 세시 6월호를 촬영 중인데요. 다들 많이 기대되시죠?
네!
많이 기대해주세요. 하나, 둘, 셋. I love 세시!